안녕하십니까. 하이브 발표하게 된 리서치 삼 팀 장현준입니다. 기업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목차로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산업 분석입니다. 대한민국의 엔터테인먼트 사업은 케이팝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영위합니다. 따라서 케이팝만의 소비 문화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value chain을 통해 엔터테인먼트사들은 소비자들에게 서비스를 판매합니다. 아티스트 육성, 팬덤 소비 순으로 진행되는데 이때 주목할 점은 팬덤 소비가 단계를 거듭할수록 고도화되고 나아가 새로운 팬들이 유입되는 아이피 파워가 생겨나게 됩니다. 다음은 제이와이피에서 제시한 아티스트 성장 사이클입니다. 문화 소비라는 특성상 성장기에 접어들면 가속력 높은 성장을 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글로벌 레코드 음악사 매출 추이입니다. 이천십사 년을 기점으로 글로벌 음악 시장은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범세계적 전자기기 보급률 증대로 모바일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큰 성장을 하였습니다. 팬데믹 기간 공연이 감소하였지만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 디지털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성장을 이뤄 전체 매출은 성장하는 모양새를 보입니다. 다음은 케이팝 접촉 플랫폼입니다. 유튜브가 감소하는 가운데에도 칠십 퍼센트 이상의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다만 스포티파이와 유튜브 뮤직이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스포티파이는 글로벌 시장에서 매우 강한 위상을 가지고 있으며 유튜브 뮤직도 새로운 강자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늘어나는 레코드 시장에서 케이팝의 점유율입니다. 세계 음악 시장에서 케이팝이 차지하는 비중은 육 퍼센트로 매우 적습니다. 이 또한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십삼 년 사 퍼센트 성장한 수치이며 케이팝의 수요만 따라준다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존재합니다. 다음은 케이팝 앨범 판매량입니다. 세계 앨범 시장 둔화에도 케이팝 앨범 판매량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케이팝 앨범 판매량, 구보 판매량입니다. 구보 판매량을 가져온 이유는 구보 판매량이 증가한다는 것이 기존 아티스트의 팬덤의 유입을 의미합니다. 이는 신규 앨범이 단기적인 모멘텀이 수익을 결정하는 데 중요하지만 아티스트의 휴식기나 콘텐츠 제작기와 같은 공백기가 필수 불가결하기에 구보 판매량은 매출을 유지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은 글로벌적으로 중요한 시장인 스포티파이 이백 케이팝 스트리밍 추이입니다. 세계 음반 시장과 더불어 당연히 케이팝도 스트리밍 시장에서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주목해야 될 점은 공연 시장의 성장입니다. 스트리밍 시장은 전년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성장, 피지컬 앨범은 십삼 점 사 퍼센트 성장을 하였습니다. 이에 밀리지 않게 공연 시장도 구 점 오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아직 공연권 수익은 전체의 구 점 오 퍼센트라는 작은 수치이지만 성장세를 본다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시장입니다. 아, 이어서 미국과 일본에서 음악 시장의 규모 추이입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레코드 시장의 성장도 돋보이지만 코로나 이후 공연 시장의 회복과 더불어 성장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시장에서는 이미 레코드 시장보다 공연 시장이 더 큰 모습을 나타내며 굉장히 높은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수요가 몰리는 글로벌 탑백 투어 공연의 성장세는 더욱 가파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수요가 폭발하여 코로나십구 이전 티켓 판매액을 회복하는 것은 물론 가파른 성장세로 아득히 상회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업 수익 분석입니다. 하이브는 세 가지 사업 분야의 편성을 통해 기존의 아티스트 육성과 음반 판매뿐만 아니라 공연, 플랫폼 등 음악산업 전반적인 사업을 모두 영위합니다. 매출 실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하이브의 육 개년 실적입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모두 성장하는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 엠 앤 에이로 인한 순이익은 감소되었지만 경향성에는 큰 상승하는 경향성에는 큰 문제가 없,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브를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수식어가 멀티 레이블입니다. 다음과 같은 산하 레이블들의 독자적인 운영을 통한 각 레이블별 아티스트들입니다. 다만 최근에 어도어 경영권 이슈로 인해 제이와이피 본부제가 더 적합한 것이 아닌가 이런 의문이 떠오르고 있는데, 하이브의 멀티레이블은 한 단어로 정리하자면 확장성, 그리고 제이와이피의 본부제는 안정성이라고 들 수 있습니다. 다만 하이브 멀티레이블이 지금까지 주목받고 더 선진적이라고 생각됐던 것은 타사 대비 압도적인 아이피 파워가 있기 때문입니다. 스포티파이 이백에서 케이팝 점유율 추이에서 하이브가 차지하는 비중은 압도적입니다. 와이지와 제이와이피, 에스엠 모두 감소하거나 지지부진한 가운데 하이브만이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압도적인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또한 다음은 멜론 월간 차트입니다. 비티에스, 세븐틴, 뉴진스 등 주요 아티스트들의 부재에도 국내 음원 시장에서 굉장히 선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십삼 년 아티스트별 앨범 판매량 및 점유율입니다. 일 위 세븐틴, 삼 위 티엑스티, 사 위, 오 위 뉴진스, 육 위 엔하이픈으로 칠, 상위 일곱 개의 아티스트들 중 네 개의 하이브 아티스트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티스트 비중에서 중요한 의의가 있는데 이천이십 년까지 비티에스의 메가히트로 의존적이었던 비티에스의 비중이 병역 문제로 비티에스 활동이 축소되면서 세븐틴을 중심으로 타 아이피들이 흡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굉장히 의존적이었던 비티에스 비중이 다변화됨에 따라 기업의 안정성이 증가하고 더 높은 기대 성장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위버스 컴퍼니입니다. 위버스 컴퍼니는 하이브의 플랫폼 부문을 담당하는 독립법인입니다. 위버스 컴퍼니는 두 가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첫 번째 위버스는 미디어 기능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팬덤 커뮤니티 플랫폼입니다. 다음 위버스샵은 아티스트의 앨범, merch 등 공식 상품을 판매하는 공식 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버스는 론칭 일 년 만에 누적 앱 다운로드 수 천만 건을 돌파한 데 이어 이십일 년 이월 기준으로 이천오백만 건을 넘기는 빠른 성장을 보였습니다. 그런 폭발적인 성장세를 이어나가 글로벌 넘버원 팬덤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이 위버스 컴퍼니를 우리가 주목해야 될 이유는 하이브가 아이피오 당시 피어 그룹의 다른 엔터테인먼트사들보다 피이알이 높은 네이버 카카오를 선정한 이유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위버스 컴퍼니는 현재 대부분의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되어 지피엠, 오피엠이 성장, 매출, 매출 성장액에 비해 약세를 띠고 있습니다. 다만 구, 구독형 멤버십 도입이 전망되고 있는 가운데 만약 구독형 멤버십이 도입된다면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투자 포인트입니다. 투자 포인트 첫 번째는 방탄소년단의 복귀입니다. 이십오 년 하반기 방탄소년단 완전체 활동이 재개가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방탄소년단의 이십 년 매출 추산은 오천사백십오억, 이십일 년은 오천칠백칠십칠억, 이십이 년은 육천삼십구억으로 계속 상승하던 가운데 병역 문제로 사천오백칠십사억으로 낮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복귀한다면 이 매출은 충분히 회복될 것으로 보이고 다시 상승하는 경향성으로 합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투자 포인트는 신입 아이피 성장입니다. 투어스는 육 인조 다국, 다국적 보이그룹으로 일월 이십이일 발매한 미니 일 집으로 보이그룹 앨범 일 일차 판매량 사 위, 일주일 판매량 육 위를 달성하면서 심상치 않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또한 타이틀곡 대중성, 화제성을 모두 자-, 잡는 데 성공하여 지금까지도 데뷔곡 멜론 주간 차트 추이에서 굉장히 높은 순위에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볼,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신입 아이피 아일릿입니다. 하이브 막내딸, 막내딸으로 데뷔한 아일릿은 삼월 이십오일 발매한 미니 일 집으로 당시 걸그룹 초동 판매량 일 위, 국내 모든 음원 차트 일 위 등 모든 기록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특히 스포티파이 등 해외 음원 플랫폼에서의 성과가 두드러지는데 사월 십오일 일간 사백만 회에 가까운 스트리밍 횟수를 기록 중이며 글로벌 차트에서 모두 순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빌보드 핫백 입성을 통해 앞으로의 성장도 기대되는 아이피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서구권 케이팝 확장입니다. 세계 음원 시장은 단연코 미국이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본다면 주요 삼 개국 케이팝 수출 추이에서 미국의 수출 성장세가 두드러집니다. 네 번째 투자 포인트는 음반의 산업들 성장 중 공연입니다. 하이브는 기획 내재가 잘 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하이브가 유일하게 공연 기획, 채용, 직무기술서 비용 처리를 위한 계약 및 예산 관리를 포함합니다. 이는 공연 기획사와 조율하여 직접 비용 처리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이브는 하이브 쓰리식스티라는 자회사를 통해 모든 공연을 기획하고 시행합니다. 타 엔터사들은 공연 기획사를 거쳐서 하는데 반해 하이브는 기획 내재화를 통해 선택적 협업을 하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연 산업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보면 하이브의 공연 매출은 코로나 팬데믹 이전보다 이미 현, 이미 회복된 모습을 보이고 다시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공연 현황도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다변화된 하이브의 아티스트들의 성장을 기대할 수 있게 보이는 대목입니다.
또한 글로벌 탑 백 열 개의 공연 기획사 중에 하이브는 이십이 년 팔 위에서 이십삼 년 오 위로 오른 바가 있습니다. 다음은 리스크입니다. 첫 번째 리스크는 하이브와 민희진 대표의 갈등입니다. 일단 당장 외부의 정보 이용자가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은 많지 않기 때문에 여론과 관계없는 단순한 팩트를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첫 번째는 압도적인 지분으로 인한 경영권 탈취는 사실상 불가능한 것입니다. 민희진 대표가 경영권을 탈취하기 위해선 주주총회를 통해 유상증자가 해야 하지만 하이브의 압도적인 지분 차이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하이브의 임시 주총 소집 요구를 승낙할 경우 지분 차이로 인해 민희진 대표는 사임되게 되고, 만약 거부한다면 법원 주주총회 소집 허가 신청을 하여 소집, 주주총회가 소집되게 된다면 결국 민희진 대표는 사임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점은 만약 뉴진스가 민희진 대표를 따라 계약을 중도 해지한다면 소-, 안게 될 손해입니다. 다만 현재 양측 모두 뉴진스의 가치 훼손을 원치 않고 있고 이십사 년 유월 도쿄돔 일본 데뷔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크다른 문-, 움직임 없이 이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후 뉴진스가 계약을 중도 해지한더라도 앨범 판매 비중은 이십삼 년 십 퍼센트 정도로 이십오 년 방탄소년단의 복귀와 더불어 영향은 점점 더 제한적이라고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리스크는 세븐틴의 입대입니다. 세븐틴의 열세 멤버 중 네 명을 제외한 아홉 명이 현재 병역 대상자입니다. 지금 당장 이렇다 할 계획은 없으며 내년부터 입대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리스크는 하이브의 대기업 지정입니다. 하이브가 위버스 등 계열사와 활발하게 협력하고 아티스트 아이피를 이용한 사업 연계에 내부 거래 관련 규제와 공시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대기업 지정이 된다면 아티스트 전속계약 기간이 공시 대상에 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방탄소년단이 이십사 년 구월 재계약하였는데 시장 예측이 칠 년 재계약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천십삼 년 데뷔를 고려할 때 이미 장수했다는 아티스트여서 칠 년보다 계약 기간이 적다면 시장은 그만한 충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valuation입니다. Valuation 측정 아이디어는 이십사 년 아일릿은 뉴진스의 성장을 따라갈 것으로 보고 투어스는 엔하이픈의 성장을 따라갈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십오 년은 아일릿은 동일하게 뉴진스의 이 년차, 투어스는 엔하이픈의 이 년차로 대입했으며 방탄소년단 복귀 시점이 유월이므로 이십이 년 경향성도 대입했, 방탄소년단의 이십이 년 매출 경향성도 대입하였습니다. 다만 리스크로 세븐틴 입대가 예정되어 있어 방탄소년단의 입대 당시 개인 활동을 고려하여 방탄소년단의 경향성을 대입해 보았습니다. 이십사 년 예상 매출액은 이조 오천삼백이십팔억 원입니다. 기존 아이피 성장률 이십이 퍼센트를 대입했으며 아일릿의, 아일릿은 뉴진스 일 년차 매출, 티엑스티는 엔하이픈 일 년차 매출을 대입하였으며 지속해서 줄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매출은 십 퍼센트 감소폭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이십사 년 예상 매출 원가는 일조 삼천오백오십억 원입니다. 매출 원가율은 삼 개년 평균 이십삼 년 가중치와 이십사, 이십일, 이십이 년 가중치를 각각 적용하여 계산하였습니다. 이십사 년 예상 영업외 손익은 천백육십팔억 원입니다. 현재 엠 앤 에이로 인한 연도별 편차가 높아 삼 개년 평균을 적용하였습니다. 이십사 년 판관비는 팔천사백이억으로 전년 대비 십팔 퍼센트 가산하였습니다. 이십오 년 예상 매출액은 이조 팔천삼백구십사억 원입니다. 기존 아이피 성장률 십 퍼센트를, 십육 퍼센트를 대입하였고, 이십, 방탄소년단 복귀를 통한 이십이 년 매출에서 이십삼 년 매출을 감산한, 즉 방탄소년단의 병역 이전 매출 회복을 기대하였습니다. 다만 세븐틴의 입대가 예정되어 있어 세븐틴 매출분의 이십오 퍼센트를 감산하였습니다. 이십오 년 예상 매출 원가는 일조 오천백구십억 원입니다. 매출 원가율은 이십사 년과 동일하게 삼 개년 평균 각각 가중치를 적용하여 계산하였습니다. 이십오 년 영업외 손, 영업외 손익도 이십사 년과 동일하게 엠 앤 에이로 인한 연도별 편차가 높아 삼 개년 평균을 적용하였습니다. 이십오 년 예상 판관비는 전년 대비 플러스 십 퍼센트로 구천이백사십이억 원입니다. 따라서 valuation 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예상 이피에스는 오천팔백팔십 원으로 타겟 피이알 사십오, 상승 여력 이십구 퍼센트, 투자 의견 buy를 제시합니다. 이십오 년 예상 이피에스는 육천칠백팔 원으로 타겟 피비알, 피이알 사십오, 상승 여력 사십팔 퍼센트, 투자 의견 buy를 제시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